어, 아플 것 같은데?
안 돼.
살살. 안 돼, 안 돼. 로이야 너무 세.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무거워, 너. 아니야, 로이야, 살살.
누나야.
아야.
내가
<laughs> 안 돼, 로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그만. <laughs>
뭐야?
아이, 이제 힘들다. 그만. 끝.
이지야, 잠깐만.
나 또 어떻게.
빨리 공격!
로이, 진유야, 진유 너무 무거워.
공격!
공격이다! <laughs> 아, 나, 떼떼 안 돼.
이렇게 땀 흘렸어.
어, 그래도.
공격이다!
이제 끝.
공격이다!
로이 뻗었다.
공격이다! 공격! 아버지! 이것도 공격!
로이는 뭐해?
아빠 갈비뼈 나간다.
이제 그만, 그만 끝.
뛰어요! 이거 개 보여. 띠, 아빠, 나 상품 가졌어, 아빠.
어?
새우 닮았다고. 이리 와봐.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옛날 어느 마을에 귀여운 여자아이가 살았어요.
엄마, 안 되는 거야. 아빠 이거도.
여자아이는 언제나 빨간 별맨 모자를 쓰고 다녔어요. 할머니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그 빨간 별맨 모자는 여자아이에게 정말 잘 어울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여자아이를 빨간 모자라고 불렀어요. 진유야, 냄새났어. 왜 그래?
안 먹고 다 저녁.
어허, 여기다 놔. <laughs> 엄마 빨간 모자에게 심부름을 시켰어요. 빨간 모자야, 할머니께서 편찮으셔. 기운을 차릴 수 있게 이 빵과 포도주를 갖다 드리렴.
도도.
제대로 한눈 팔지 말고 곧장 가야 한다. 네, 엄마, 걱정 마세요.
우나가 도도이가 우리.
진우가 여기다 놔. 조심해서 다녀올게요. 빨간 모자는 할머니 댁으로 향했어요. 할머니 댁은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숲속에 있었어요.
이로이. 계속 책에 위에 올려놓는 거야?
이거야.
<laughs>
빨간 모자가 숲속으로 오를 걷고 있는데 늑대가 나타났어요. 안녕 빨간 모자야, 혼자 어디 가는 거니? 안녕, 할머니께서 편찮으셔서 병문안을 가고 있어. 이 빵과 포도주를 드시면 기운을 차리실 거야. 이야, 할머니가 좋아하시겠구나. 그런데 할머니는 어디 사는데? 이 길을 곧장 가면 커다란 나무 세 그루가 있어. 그 나무 사이에 있는 예쁜 소나무 집에 사셔. 늑대는 생각했어요. 옳거니 할머니와 빨간 모자를 모두 잡아먹을 수 있겠군. 빨간 모자보다 내가 먼저 도착해야겠어. 씨앗을 긁자. 그리고 늑대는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빨간 모자야, 저쪽 들판에 가면 예쁜 꽃이 아주 많단다. 할머니께 향긋한 꽃을 선물하렴. 기분이 한결 좋아지실 것 같지 않니? 우와, 나도 꽃을 좋아해. 맞아, 할머니께서도 정말 좋아하실 거야. 고마워. 빨간 모자는 들판을 들렀다 가기로 마음먹고 늑대와 헤어졌어요. 팔랑팔랑 나비도 쫓고 예쁜 꽃을 따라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보니.
진유야, 이거 누구 토마토야? 진유 토마토 열렸다. 우와.
근데 계속하이 망고도 나올 수도 있어.
응. 망고도 나올 수도 있어. 진유가 물 줘, 토마토. 아이, 예뻐라. 토마토야, 쑥쑥 자라렴. 됐다.